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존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책을 쓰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옛날 기억들을 계속 떠올리면서 끄적끄적 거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쫄쫄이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음, 음.
윤중헌 씨의 이야기도 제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쫄쫄이 처음부터 적응하셨습니까?
어, 저는 너무 편해가지고 바로 적응했는데.
아, 그러면 로드를 사자마자 아, 나 빕을 사야겠다 이러, 이렇게.
네. 네. 왜냐면, 로드, 저는 입문을 할 때, 물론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자전거를 로드 사이클 바로 입문을 했지만, 로드 사이클은 그게 기본인 줄 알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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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쫄쫄이를 딱 달라붙는 걸 입고, 드롭바를 잡고, 이렇게 댄싱을 하면서.
네. 네. 그거, 어, 그 겁쟁이 페달을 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아니요, 저 시골, 시골 촌놈이었는데.
그 뭐 누구 주변에 누가 있었나? 네. 어디서 그런 걸 본 거지?
<laughs> 네. 그냥 하이브리드 타고 띵가띵가 가다가 그때 로드무리를 저는 한번 봤어요, 처음으로.
네. 네.
정읍, 정읍, 저는 정읍 출신이라 했잖아요.
그쵸, 네.
정읍엔 그런 동호인이 있을 수가 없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네.
네. 근데 또 뭐 어쨌건 광주에서 왔는지 뭐 전수에, 전주에서 한 단체로 라이딩을 이렇게 멋있게 줄 맞춰서 가니까 그거에 반해가지고 저는 바로 네, 그 로드사이클에 입문을 시작, 입문하게 되었죠.
네. 네.
그래서 입문을 하면서 쫄쫄이 뭐 헬멧, cleat 한 번에 저는 다 샀어요.
아, 네. 아, 여러분, 저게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럼 어떻게 쫄쫄이를 입게 되셨어요? <laughs>
저는 처음에 라이딩 할 때 그 아디다스 그 통 넓은 거 있죠?
응, 응,
그 체육복을 입고 자전거를 탔죠.
응. 엉덩이 많이 아팠겠다.
아, 그것보다 통 넓은 걸 입으니까 체인에 계속 끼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어, 이거 난 당연히 운동복은 될 것 같았는데, 그래서 그때 긴 양말을 딱 다 넣었지.
그쵸.
계속 펄럭펄럭 거리니까.
아, 아, 요즘 패션.
그쵸?
요즘 양말 안에다 바지를 넣잖아.
아, <laughs> 농부, 농부들이 하는 그런 거 있잖아.
어, 어,
그런 패션으로 탔어요. 보통 이런 게 정석인데, 처음부터 쫄쫄이가 너무 제 몸에 맞다, 이런 사람은 전 처음 인터뷰해보거든요.
어. 네, 왜냐면 혼자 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누군가 날 보는 사람이 없었어.
네. 네. 네.
민망하다는 생각을 <laughs> 해본 적이 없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제가 그렇게 이렇게 팔락팔락 거려갖고 두 번째 패션이 레깅스에 박스티.
네, 네.
그러니까 어, 레깅스에 엉덩이는 가려야겠다 해가지고 레깅스에 박스티를 이렇게 걸치고 나왔죠.
아, <laughs> 아, 네.
근데 레깅스가 아, 패드가 없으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음, 쓸리지.
그쵸?
음,
그래서 집에서 뚝섬까지 이십 킬로미터인데 한 번에 못 갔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음,
그래서 십 킬로미터씩 쉬어갔어요.
음.
그 뒤에 네이버에다가 패드 바지를 검색해봤죠.
음.
그때도 빕으로 한 번에 가지 않았어요.
음.
나는 쫄쫄이를 절대 저렇게 안 입을 거야.
근데 그때 몇 년도인 거야?
그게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오 년?
십육 년도? 그때 그 옷 속 안에 있는 패드 바지가 있어요. 알아요?
어, 알아, 알아.
네. 네이버에 한 만 원대에 살 수가 있더라고요.
어,
나는 저 쫄쫄이가 밖에 보이는 게 싫은 거야. 그래서 그걸 샀어요. 근데 신세계인 거야.
음, 그치.
패드 바지라는 게. 안장통이라는 거가, 아, 안장을 바꿔서가 아니고 그 패드 바지를 입으라고 저는 그 이후에 사람들한테 권해주고 있어요.
음, 음. 근데 결국엔 패드 바지로 갖다 빕을 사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아싸리 그냥 이왕 자전거 타기 시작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냥 한 번에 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쵸. 결국엔 가죠. 네. 어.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접근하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네. 어, 어. 그러니까 민망함은 순간이야.
네.
저는 처음에 물론 민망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한 번 입어본 사람은 다시는 다른 걸 못 입어보거든요.
네. 네. 네.
왜냐면 딱 달라붙은 만큼 편안한 게 또 없기 때문에.
근데 저는 지금도 그 빕을 입고 지하철을 타는 게 사실은 민망해요.
음. 이제 서울 상경을 해가지고 지하철 탔을 때는 좀 민망한 느낌이 너무 들었어요. 왜냐면 시선이 다 나한테 집중되는 느낌이니까.
네. 쫄이라 아니면 난 윤중헌이라
네, 네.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사람들도 자전거 탄 사람은 쫄쫄이 이게 어느 정도 인식이 딱 박힌 거예요.
남의 이야기를 잘 안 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그런 약간 좀 시선에 대한 부담감? 이런 건 점점 없어지더라고.
그쵸. 제가 근무지가 광화문이었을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시청? 근데 윤중헌 씨가 그 양복 넥타이 부대 사이에 쫄쫄이와 파란색 자, 자전거였나요, 그때? 벤지를 타고 <laughs> 지하, 점심시간이었어요.
어, 벤츠 타고, 예.
지하 상가에, 지하 그 식당가에 이렇게 오더라고요.
어.
제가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고, 제가 피했어요, 오히려.
민망했어?
아니, 민망한 게 아니고, 그 흔히 볼 수 없는 사람이니까 되게 부끄러웠지.
음, 음. 난 자신감 있게 갔는데.
그러니까 그 모습이 오히려 제가 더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민망했던 순간 언제였나요?
네. 네.
댓글로 적어주세요. 저는 이렇게 빕, 클릿 이런 모든 단계를 한 번에 다 일사천리로 진행을 했잖아요.
음. 네. 네.
입문을 하고 나서.
신기해요. 네.
그럼 아라는 어떻게 언제 cleat을 입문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자전거 구매한 데 있잖아요.
음, 음,
처음에 샵에 가서 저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를 타고 싶다. 그러니까 로드를 사고 싶다.
음, 음,
그리고 cleat을 사고 싶다.
음,
근데 그 자전거 샵 아저씨가 저한테 평 신발로 그냥 운동화로 평속 삼십이 나오면 그때 cleat을 해라. 저한테 미션을 주셨어요. 한 번에 달지 말고.
평소 삼십을 달면?
네. 삼십으로 달릴 수 있으면 그때 cleat을 신어라. 저한테 미션을 한 번에 안 달아주셨어요.
오, 그거 일리 있다.
전 그거의 뜻을 잘 몰랐어요.
근데 속도계가 그때 있었어?
그쵸, 있었죠. 이렇게 전, 신지전자? 뭔지 알아요?
그 센서로 그, 그 자석, 스포크에 자석 붙여서 하는 거?
네. 자석으로 이렇게. 네, 맞아요. 신지전자인가?
나는 캐다이 있었는데, 캐다이.
해당 이름 있는 거 썼네.
어, 어. 캐다이가 그때 당시에는 이거였어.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cleat을 달고 싶어가지고 딸깍 소리가 좋아서 cleat을 달았어요. 뭐 끌어주는 힘 이런 걸 전혀 모르고 그냥 사람들이 딸깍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럼 저 삼십 하고 오겠습니다 해갖고 한 이 주 정도 이제 한 다음에 어, 저 했어요 하면서 저 달아주세요 해가지고 아, 그거 있잖아요.
음. 인증을 어떻게 했어?
그거 삼십.
거기에 삼십 찍혀 있는 거?
어, 삼십. 어, 해갖고 이렇게 달았어요. 근데 그때 샵 그 어르신이 제가 혼자 cleat 타는 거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중랑천 한번 같이 타줬어요.
와,
네, 진짜 하면서 어떻게 cleat 신고 빼고 하는지 사실 그때 처음 배웠던 것 같아요. 그렇게 누군가가 알려주니까 처음부터 그냥 무조건 이렇게 cleat을 신고 나왔으면 아마 다쳤거나 자전거에 흥미를 빨리 잃지 않았을까 싶어요.
참, 그러니까. 와, 요즘 시대에 그런 사장님들 없는데.
그쵸? 그냥 달라달라 하면 그냥 달아주잖아요.
네, 네.
근데 저한테 미션을 주셨었어요.
어,
그래서 저는 클바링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혼자 운동장에 갔어요. cleat 뺐다 꼈다 연습하려고.
연습하려고?
네, 연습했죠, 그때.
그 끌빠링 퀘스트는 깼어요?
이게 뭐, 삼빠링.
삼빠링, 좌삼, 좌삼, 우삼, 삼빠링이라 하잖아요.
네. 아, 전 클바링 한 적 거의 한 번? 두 번?
오, 한두 번?
네.
횡단보도에서 넘어진 적 없어?
아예 없어요, 없어.
음,
저는 집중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넘어지면 안 된다라는 땡- 생각 때문에.
오, 어, 나는 여기 핸들바에 붙였는데.
뭐라고요?
멈출 때는 cleat을 빼자.
진짜요?
어. 그러니까 가끔 멈췄는데, 처음 이제 cleat 입문하고 실수가 멈췄는데 cleat 안 빼고 있을 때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항상 그거를 이- 각인하려고 멈출 때는 cleat을 빼자, 이걸.
맞아요. 진짜 그 순간이에요. 진짜 잘 타는 프로 선수들도 잠깐 진짜 실수하는 그 사이에 클바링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자연스러워지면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잖아.
그쵸.
근데 입문자들은 그런 게 어렵단 말이에요.
맞아요. 항상 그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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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야 돼요.
어, 네,
왜냐면 껴져 있다는 사실을 잠깐 망각할 때 확 넘어지거든.
맞아요. 사실 cleat이 정말 유용하면서도 사실 좀 위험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맞아. 저희 아버지를 cleat을 안 달아준, 안 달아드린 이유 중에 하나죠.
네, 네, 네. 음, 맞아요.
위험해. 응. 여러분들은 cleat을 언제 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음.
그리고 cleat에 대해 좌삼, 우삼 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